우주는 왜 지금 이 순간에도 팽창하고 있을까요? 첫째, 빅뱅 이후 모든 은하가 서로 멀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마치 풍선을 불었을 때 표면의 점들이 서로 멀어지는 것처럼요. 둘째, 허블의 발견으로 은하가 멀어질수록 더 빨리 도망친다는 사실이 밝혀졌죠. 이것을 허블의 법칙이라고 부르는데요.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. 셋째, 암흑 에너지라는 정체불명의 힘이 우주를 더 빠르게 밀어내고 있습니다. 과학자들도 아직 정확히 모르는 이 신비한 에너지는 우주 전체에 퍼져 있어요. 즉, 우주는 단순히 멈추지 않고 점점 더 가속하며 커지고 있는 겁니다. 마치 거대한 풍선처럼 끝없이 부풀어 오르고 있죠. 우리의 존재도 이 끝없는 팽창 속 작은 한 부분일 뿐이죠. 호, 이렇게 광활한 우주의 신비를 생각하면 경이롭지 않나요? 결론은 우주는 빅뱅과 암흑 에너지 덕분에 지금도 끝없이 팽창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우주의 신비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